산과 강, 바다가 그림처럼 연결되어 있는 경상남도. 하늘에서부터 우리네 집 앞마당까지 쏙쏙 찾아가보는 고공탐방 경남여지도.
18개 시군, 314개 읍면동, 345만 경남도민의 행복한 보금자리. 오늘 찾은 최고의 마을은 어디일까요?
농촌 체험, 고구마 캐기, 밤 따기, 딸기 체험.
우리 마을의 그 자랑거리죠. 모내기에다가 콩도 파종해야 되고, 양파도 캐야 되고, 지금 여러 가지. 우리 내리 그 평야가 논농사는 지금 한 10만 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산, 웅석봉 자락 지산의 이 고사리 이 밭이 약 한 5만 평 정도 됩니다.
아이고, 오래됐어요. 이 동네 최고.
동네에서 최고 맛있다는 곳을 찾아갔는데요.
또 일하고 또 이리 심고 일하고 또 이리 심는다 이가.
아, 그러니까 할머니, 지금 심는 게 뭐냐고요.
작년에는 콩이 가묵어서 비가 오고 해가 썩어 비서 작년에 수확도 못했고 자작년에는 수확을 좀 했고 올해는 이제 해봐야 알고.
똘똘 뭉치라고.
새참을 이어 갖다 줄랑가 싶어 오늘 아무것도 안 먹다 이가.
그다음에 뭐 많이 준다.
홍팔로 많이 어디서 최고다. <laughs>
할머니들을 위한 특별한 새참이 준비됩니다. 마을에서 키운 각종 채소를 올리고 멸치 육수를 부으면 지성마을표 잔치국수! 술술 넘어가는 것이 한여름 깔깔한 입맛도 단번에 사로잡는다네요.
공기 좋고 물 좋고 정말 살기 좋은 곳입니다.
칭찬 자자한 고공탐방 목적지 더 궁금해져요.
저희 마을은 앞으로는 경호강이 흐르고요. 또 이 뒤에는 웅석산이라고 하는 우리 산청국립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정지역이고 가구 수는 140가구, 또 인구는 한 260명 됩니다.
자, 이제부터 지성마을의 자랑단지 하나씩 풀어볼까요? 싱그런 초록 연잎과 화사한 오색 연등이 방문객을 맞습니다.
우리 수선사 주제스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절이 좀 특이해요.
수선사는 제가 이제 한 25년 전에 벼 심으란 날을, 그 논을 제가 사왔어요. 사와가지고, 그때는 몸이 안 좋았어요. 몸이 안 좋아서 나는 몸을 좀 쉬면서 몸을 좀 이렇게 좀 회복을 해야겠다. 이게 사실 급선무였어요. 그때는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25년 전에 땅을 사왔으니까 그 과정이 이제 여기까지가 25년을 보면
스님 혼자 일군 절이 예쁜 절로 소문이 나서 요즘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네요.
여기가 이제 원래 이 땅을 내가 사온 겁니다. 요 땅을. 요 땅을 사왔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순사는 한번 돌아보세요. 돌아보면 돌 하나, 풀 하나도 전부 나는 제자리를 다 뒀어요. 그게 매력입니다. 여기는. 이 연못이 마음 심자로 새긴 겁니다. 마음 심자로. 그죠? 이렇게 첫 획이 돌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건데
모든 사물을 제자리에 놓았지만 허투루 둔 건 없습니다.
이 바위가 이제 멋있습니다. 바위. 이 바위가 옆에서 보면 이제 거북이 같습니다. 거북이. 저는 이제 백두산 천지라기도 하게 해. 그래서 이렇게 봉우리가 뭐 있고 여기 이제 물이 흘러가는 것이 이제 장백폭포라 생각하고 이 바위가 법당 질 때 나왔어요. 마치 부처님 진리를 짊어지고 가는 이렇게 또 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근원이잖아. 근원인데
스님이 정원을 꾸민다? 그것도 특이해요.
제가 정원을 좋아하는가 봐요. 제 성품이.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그동안에 정성스럽게 가꾼 이런 참 쏙들 같은 이런 정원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그럼 나는 출가자로서 부처님의 어떤 말씀을 전하는 것도 포교지만 이런 부분을 많은 사람들이 알리는 것도 굳이 공원을 통해서 부처님에 접근하는 방식도 좋겠다.
부처님을 믿지 않더라도 걱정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곳. 스님의 마음이 통했나 봐요. 세상 어디든 마음먹기에 따라 그곳이 극락이라는 말씀 깊이 새길게요. 경호강 줄기를 따라 지성마을 두 번째 자랑단지 찾아갑니다.
한 2시간 정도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걸 저어주셔야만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잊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수영을 자동적으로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하, 여름 레포츠의 꽃, 래프팅이군요.
제일 긴장한 거 맞아요. 저희는 이제 인근 지역에 사니까 잘 알고 있죠, 경호강에 대해서는. 그리고 저도 예전에 학생들 데리고 왔었는데 직접 체험은 이번이 처음이고.
오늘 체험객은 이웃 거창에서 온 초등학생들이래요.
우와, 시원하고 짜릿하고! 친구들의 경쾌한 소리에 일찍 찾아온 무더위가 주춤 저만치 물러갑니다.
아시겠지만 경호강은 거울처럼 맑다 그래가지고 지금 경호강입니다. 근데 지금 경호강은 내린천과 그 동강을 합해 놓은 것처럼 급류면 급류, 그 다음에 갱치면 갱치.
경호강은 진주, 산청, 함양에 걸쳐 있는 남강 상류의 하천인데요. 래프팅객들이 수놓은 노란 꽃잔치. 흩어진 꽃잎은 다시 강을 따라 흐릅니다. 개구쟁이들의 신나는 놀이터네요. 살짝 지루하다 싶으면 나타나는 급류. 하지만 이쯤은 끄떡없습니다. 이번에는 난이도를 조금 올려볼까요? 바위 사이에 물길을 찾아라! 이 순간 경호강은 인터넷 게임판 같아요. 고강도 급류를 만나면서 래프팅 게임도 절정에 향합니다. 드디어 목적지 도착!
자, 목소리 알겠죠? 자, 한 명씩 될 거예요, 한 명씩. 자, 10원 한번 할 건데, 자, 박수, 박수.
추억을 담기 위한 세레머니! 꼬마 친구들, 지성마을 경호강 오래오래 기억해주세요. 골이 깊은 지성마을의 세 번째 자랑. 산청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무심코 보면은 뭐 풀이고 유심히 보면은 <laughs> 다 약초고 웅수봉 <laughs> 골짜기입니다. 이거.
웅석봉이 한방 약초의 고장, 산청의 명성을 잇고 있다네요.
이게 지금 뼈를 붙이는데 가장 탁월하다 하는 특골목 나무인데 열매가 굉장히 아름다운데 요 안에도 다 이 39엽초고.
웅석봉은 곰의 모양을 닮아서 붙여졌는데요. 천왕봉 줄기의 끝자락쯤 된대요. 지리산 정기 때문인지 약초 재배의 명당이라네요. 산청군 지성마을 세 가지 자랑단지 마음에 드셨어요?
저 반장님은 인자 온다요. 빨리 오소.
공기 좋고 물 좋고.
많이 어디서 최고다. <laughs>
산과 강, 너른 들판, 여느 마을과 비슷한 것 같지만 다름을 즐기는 사람들. 지성마을 주민들의 톡톡 튀는 웃음이 쌩쌩 달립니다.